아이고. 아하. <믹> 아, 아, 아. 자 아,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데 잠깐 아, 쉬는 시간 아그 안의 그, 그, 아니, 식사 아니고 또몇 합격했다고 또몇 사람인데 영구실에 왔길래 수업 시간 에 잠깐 좀 얘기 좀 해라 잘난 척하지 말고 내 얘기하라고 그랬어 그래서 수업 잠깐하다 지금 수업 시간에 들어와서. 어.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나는가봐 공부했던가 그래서 우리 수업 계속 해야 되니까 잠깐만 좀 얘기하라고 얘기했으니까 나오면 좀 박수 좀 허면서 진정해. 박수. 아아아 아. 아 아. 아아 아. 아 들리시죠? 아네 어네 좀... 저는 이번에 인천 수학 수학이고요 어 인천에서 수석으로 합격한 지내려고 합니다. 요 네. 얼떨결에 네어 이번에 인천 수학이 아홉 명밖에 뽑지 않아서 약간 좀쓸까 말까 하다가 제가 인천 살고 해서 4년 만에 합격했고요. 음. 객관식 두번 있었고 주관식 두 번까지 했었고요. 음, 작년에는 교육학을 17점 받았었고 올해는 에 14점을 받았는데 14점은 올해가 좀 높은, 높게 많이 받았다고 어, 엄청 떨리다 어, 높게 받았다고. 네. 어, 보통 올해 시험이 좀 유난히 어려워서 합격자분들 얘기하면 다 평균 한 11점 정도. 많이 받았고요. 그더 이상 높게 많이 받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보셨다면 점수 확인하셨겠지만 합격생 분들도 한 11점, 12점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고요. 작년이랑 유난히 좀 시험이 복잡했는데 학교 저는 연수가 지금 끝나고 온 상태여서 어, 합격생 분들이 얘기를 했을 때 지문을 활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8점, 9점. 내용만 쓴 것만, 그리고 지문이랑 연계시켜서 쓰신 분들은 11점, 12점, 저처럼 14점, 뭐 최고점이 15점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보니까, 어, 김인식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지문이랑 좀 연결을 많이 시켜서 쓰셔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객관식 두 번의 시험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17점, 18점 이렇게 받았는데 그 이유가 처음 되면 전공이 너무 어려워서 교육학을 파서 교육학을 만점 받자. 뭐, 네, 이런. 어, 떨려요. 네. 어, 떨려요. 전공도 합격자 설명회 하고 왔었는데, 네, 지금 두 번째인데도 떨리네요. 그제 객관식 때는 좀 많이 외웠었거든요. 그 자질구레한 것도 다 하잖아요. 한국교육사까지 해서 제가 주관식 시험 볼때 가장 좋았던 거는 객관식에서 다 외웠기 때문에. 어, 주관식할 때는 그렇게 내용 숙제를 많이 안 하고 글 쓰는데 좀 치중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객관식 때도 공부하셨던 분들도 있고 주관식때 처음으로 공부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6월 때까지는 글안 쓰셔도 네, 나중에는 엄청나게 지겹게 쓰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론을 좀 많이 외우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좀 자질구레한 것까지 전다 외워가지고 그리고 어막 자기만의 공책을 막 썼는데 전 전공을 좀 오래 하느라 어 김인식 교수님 그 서브 노트 있거든요. 거기다가 총 집합을 다 했어요. 그한 것만 보게끔 지금 두꺼운 책 그거 전 아예 안 봤거든요. 네 서브 노트에만. 네. 이거는 <laughs> 제 1년 차때 제가 어 4년 전에 노량진 와서 1월 달에 김인식 교수님 거 듣고 4년 내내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친해진 건데, 제가, <laughs> 제가, 음, 1년차 때 너무 몰라서, 제가 뭐, 교육학을 되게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저는 질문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1년 내내, 전공도 마찬가지고, 교육학도 마찬가지고, 질문을 엄청 했어요. 쉬는 시간마다마다 질문해서, 1년쯤 지나니까 교수님이 제 이름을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 질문을 많이 해서. 네, 2년 차 때도 마찬가지고 3년 차 때부터는 어 1년 차 때는 1월 달부터 모의고사까지 다 들었었고 2년 차 때는 3월 달부터 모의고사까지 다 들었었고 그다음에 작년에 그 새로 바뀌어 가지고 네, 6월 달부터 글쓰기 했었고 그다음에 올해 올해 시험 봤을 때는 7월 달부터 문제 풀이부터 들었거든요. 네. 올해는 교육학 공부를 진짜 많이 안 했던 건 제가 작년에 최종에서 떨어져서 네. 좀 아깝다 생각했는데 보니까 1차 점수가 다더라고요. 1차 점수를 많이 받아야 2차는 다들 점수가 뭐 비슷비슷하고 뭐 이게 뭐라 그러지? 음. 응. 그에그 예, 예, 컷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없고 막 이러는 건데 다 보면은 1차 점수가 등수고 1차 점수가 다하고 전공 점수가 다라고 생각을 좀 해 주셔야 돼요. 교육학도 물론 당연히 어느 정도는 해야 되지만 그래서 저는 올해는 딱그이 수업 들을 때 9시부터 1시까지만 교육학하고 교육학 책을 아예 펴지 않았어요. 네. 올해는 그냥 딱이 수업만 완전 이 시간에만 교육학을 해야겠다라고만 생각해서 이 시간에만 교육학을 하고 그다음 밥 먹고 전공만 온 언니께 전공만 했었고 모의고사 때도 모의고사때두 번의 글쓰기를 해요. 두번두번두 번의 두두번두번두번두번두번두 번의 는 번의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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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의 두번 전공을 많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많으실 텐데 교육학은 월화는 저 처음에는 월화는 교육학만 했었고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전공을 했었는데 좀 이게 연차가 되다 보니까 어 교육학 시간 에만 교육학을 했었고 다음 그 다른 시간은 온니 전공에 매진을 하셔야 네. 점수가 좀만 점수를 좀 많이 받으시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래서 교육학은 무조건 6월 때까지는 이론을 계속 파시고 막글 쓰는 게 너무 힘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교수님께서 7월 때부터 계속 쓰게 하고 나중에 10월 달 되면은 글 쓰기 싫어서 막둘 중에 하나만 쓰고 막에 예 그랬었는데 지금은 아네 그랬었죠. 예. 그래서. 어, 6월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글 쓰는 거를 계속 지금 하시고 싶고 막좀 두렵고 하실 텐데 그냥 내용 정리를 좀 많이 하셔야 문제를 봐도 이론을 알고 쓸수 있기 때문에 이론을 모르는 상태에서 쓰는 건 제가 권하지 않아요. 왜냐면그 스타일대로 굳어버리면 바뀌지 않거든요, 내글 스타일이. 그래서 그때까지는 계속 이론만 하시고 한 7월 때부터 서서히 쓰기 시작하시면 네, 그때까지 하셔도. 무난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전공 엄청 파세요, 선생님들. <laughs> 전공 엄청 많이 하시고 그러면 여러분들도 수석 합격을 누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어. 어어 어. 좀 크죠. 예. 예. 저 예. 설날때좀 많이 먹어서요. 예. 예여튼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복수 전공으로 영어 전공 자격증을 교사 자격증을 땄고요. 이제 2014년 졸업해서 2015년 바로 임용 입려, 전라남도 임용에 합격한 예, 이름은 말해 드리지 말긴데 이제 이렇게 예, 저는 이렇습니다. 예, 이렇고요. 예, 예. 저는 이제 교육학은 제가 김인식 교육학만을 들었고요. 1월부터 4월까지는 이제 제가 고향이 부산인데 부산에서 이제 인강으로 이렇게 들어왔었고 5월부터 11월까지는 제가 실강으로 이제 스터디원들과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이제 모의고사를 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시험을 쳤습니다. 이제 합격 이유는, 제가 생각하는 합격 이유는, 오, 어, 교육학인 것 같아요. <laughs> 전공은 이제 평타를 쳤는데. 그 제가 교육학 점수가 14.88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문제 중에 다른 문제는 다 내용적으로는 다 맞췄는데 학습조직에서 제가 그거를 조직화된 무지서로 잘못 알아듣고 그렇게 써서 아마 그쪽에서 마이너스 된거 말고는 이제 점수를 다 받은 것 같아서 14.88이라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요 이제 그거에 대한 이유로는 저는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제 개인 공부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스터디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 일단 개인 공부에서는 제가 초수다 보니까 저는 김인식 선생님을 언제나 믿고 따랐거든요. <laughs> 아 진짜 몰랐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보면은 김인식 선생님 수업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다들 하나같이 얘기하시는 게 보강이에요. 그렇지 않은가요? 나는 그랬는데 예. <laughs> 아 너무 길어요. 진짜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은 막 어 아, 너무 길어서 못 듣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거든요. 예 근데 저는 어그 보강 자체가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제 다른 수업에 비해서 그 이론 자체에 대한 배경, 그다음에 특징, 활용 범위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하나하나 다 짚어 주시는 다 유의미화 시켜 주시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오래 걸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지만 알아야 하는 것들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제가 그 보강을 꾸역꾸역 이래 들으면서 이제 노트도 하고 이제 그것에 대해서 외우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것이 이번에 효능을 발휘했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laughs> 네이좀다 예. 예. 웃으시니까 뭐딴 얘기 안 해도 될것 같은데 그 혹시 고스톱 아세요? 예. 예 고스톱 아시죠 다들 그 제가 이렇게 설날 때 이제 고스톱을 쳤는데 저희 삼촌이 고스톱을 엄청 잘 쳐요 폐가 무엇이 나오든 그 사람은 이겨요 예아 진짜예요 예, 그래갖고 그 삼촌한테 물어봤어요 삼촌이 아 삼촌, 삼촌은 왜 그렇게 폐를 많이 폐를 아, 이상한 거 받아도 왜 그렇게 잘 따느냐 이러니까 이런 말씀하셨어요 폐는 정할 수 없는데 폐에 따라 쓰는 전략은 바꿀 수 있다고 예, 얘기를 하셨어요 예, 신기하죠 예. 어, 저는 그거 듣고 나서 임명 공부 약간 이런 거 같거든요 저희가 출제자를 모르잖아요 출제자를 모르고 누가 문제를 낼지도 모르고 무엇을 낼지도 모르는데 점수는 잘 받을 수 있는 거 같아요 라고 저는 그때 삼촌의 말에서 이런 걸 얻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뭐 광박을 광박으로 이길 건지 초단으로 이길 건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도 임용 공부를 할때좀 배경을 알고 엄청나게 넓게 넓게 공부를 한다면 넓게 넓게 공부를 한다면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와도 그 핵심을 짚고그 핵심을 이용해서 다른 이용의 어떤 것을 이론의 핵심되는 부분과 일치되면 그것을 갖고 오고 활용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창의적인 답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그래서 제가 그런 식으로 많이 했는데. 그게 이번에 교육학 점수에 도움이 된것 같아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보강을 힘들게 듣지 마시고 다른 다른 팀들과는 다르게 김인식 군단만의 어 특권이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집중하셔서 들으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스터디 활용이 있어요 저희 스터디가 진짜 예 제가 대박 스터디를 만났죠 스터디 여섯 명 중에 세 명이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일차 합격을 네 명이 했고요 예, 교육학 점수 중에는 18.43가 받은 사람도 있고요. 여튼간에 저희 스터디가 엄청나게 좋아요. 근데 저희 스터디도 맨 처음에 삐걱삐걱 했습니다. 5월달 제가 5월달에 처음 이제 추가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제 1월, 1, 4월부터 이제 이쪽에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학교를 다니고 이렇게 해서 빠지시는 분이 있어서 결혼을 보충할 때 제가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어, 떨리네요. 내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은데. 여튼간, 에, 여튼간에 이제 그때 이제 가장 크게 발휘를 했던 게 아마 어, 여러분도 이제 배우실 건데 그 조아리의 창이라는 이론이 있어요. 행정에 보면은 의사소통 기법 중에 조아리의 창이 있는데. 아, 어, 근데 이거 설명하면 안 되는데. 여튼간에, 에, 에, 여튼간에 이제 조아리의 창에서는. 타인에게 정보를 개방하고 내가 타인의 정보를 수용하려고 노력할 때 민주형이 되면서 개방된 모형이 된다고 해요 그게 가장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도 이제 스터디를 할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퍼부어주고 그 사람들도 이제 아낌없이 퍼부어줬기 때문에 저희가 모르는 거가 새롭게 모르는 게 발생할 수 있고 그런 것은 이제 다시 또어 인식 쌤한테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저희는 스터디를 운영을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 스터디원들이 되게 교육학 점수가 어려 어려웠다고 얘기하는 것 치고는 점수가 다 높습니다. 13, 14점 다 넘으니까 뭐 제가 낮은 점수거든요. 저희 스터디 중에는. 예, 여튼 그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합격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스터디 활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말을 정리하자. 너무 길었죠. 말을 정리하자면 개인 공부를 할때 이제 인식세 믿고 열심히 보강을 즐겁게 들으면서 예, 예, 그 이론 하나 하나의 그냥 특징만을 외우는 게 아니라 좀다 단편, 단편적인 게 아니라 그 종합적으로 이렇게 봐주시는 눈이 필요할 것 같고요. 스터디 활용에서는 아끼지 말고 내 모든 걸 퍼주자. 그랬을 때 그들도 나에게 모든 것을 퍼줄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운영을 하면 스터디 원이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즐거운 스터디 운영과 예, 그리고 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수. 아, 보강 하나도 안 했는데, 저 새끼. <웃음> <웃음> 아무튼, 땡큐. 어, 올라계셨 어, 찾아와 줘서 감사했고, 흔쾌히 좀 얘기 좀, 너네들이, <laughs> 내가 얘기하는 거좀 다른 거니까. 그 증거가 필요하니까. <laughs> 해달라고 했는 감사하게 해줬고, 보강은 아마 3월 달부터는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laughs> 1월 달부터 사실은 보학을 했었는데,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아닌 것 같아. 학생들이 너무 힘들어 해서 조금. 그때 그러니까 오픈 시스템이 내가 개방체제. 내 것만 주장해왔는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변했다고 내가 작년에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애들이 이만큼 변했는데, 왜교수님왜 맨날하고 내 나랑 똑같이 그렇게 시스템을 갖고 와 그랬어? 내가. 그럼 내가 바꾸겠다. 그 사실 올해 오픈 시스템으로 지금 바뀐 겁니다. <laughs> 그, 그, 얘기하면서. <laughs> 교수들이 원래 자기 똥꼬집이 강해요. 알고 계십니까? 내가 공부한 것만 그냥. 가만, 작년에 그, 가생하니까, 그, 나도 교수들 맨날 내가 스스로 욕해놓고서, 나 나도 교수였구나. 할수 없는 나도 교수였구나. 내 것만 늘 주장한. 안 되겠다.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하시는 작년에 12월달에 많은 고민을 하고 뭐를 1, 2월달에 수업하고 뭘을 3월에 제가 그래서 책에 다 많이 써놨다고 얘기했었죠, 그렇죠? 3월달 때는 그때 왔을 때뭐 팁을 많이 얘기해줬다 그랬는데 아직 하나도 얘기 안 해줬잖아요. 3월달부터 이제 무한 방출한다고 얘기했는데 뭐 그런 것들에서 작년하고 시스템 이 상당히 많이 올해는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그래서 오픈 시스템 아무도 음. 보강은 명히 3, 4월달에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해야 될게 중국 굉장히 많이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1, 2월달은 지금 좀 편하게 하지만 3월달 조금 좀. 근데 3월달에 보강을 좀 많이 하려고 제가 한좀 하려고 많이 가아니고 1월달 안 하고 하려고 하면. 1월달에 했던 거를 갖고 하니까 좀 시간을 좀 감축할 수가 있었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 나, 나도 나 시스템이 좀 잘못됐었구나 그래서 좀 옮겼고요. 그 다음에 두 사람이 합격한 이유는 저는 그거 런 같아요. 첫 번째 우리 수학선생님, 수학한 수학선생님은 작년에 이제, 작년에도 좀 붙을 줄 알았어요. 수업 실현을 제가 가르쳐 줬 줬는데도 아주 수업 실현 아주 퍼펙트하게 해서 붙을 줄알았는데 나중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결국 이제 전공에 조금 문제가 생겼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아까도 얘기가 1, 2월 달에는 맨 처음에 공부할 때는 교육학만 했다고요. 일단 해놔야 이제 전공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1차에 시 보고 와서, 1차 딱 시험 보고서 이제 수업 실현 때문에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선생님, 이번에 분명히 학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랬대? 전공이 작년보다 10점이 더 올랐어요. 이렇게. 그건 붙는 거지 막 그러면 그 10점 어마어마한 건데 전공에서 올랐으면 그러니까 이제 교육학이 해 왔으니까 작년하고 아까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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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생은 올해라고 그랬지만 나부터 작년하고 재작년에는 교육학을 전반에는안 들어 나한테 와서 그럼 듣지 마 내가 그래서 듣지 마 무알로 들어 다볼수 우리 다공했던 건데 인류할때또 이렇게 기본 수업 하는데 무할로 그걸 듣니 듣지 마라. 그리고 문제풀이하고, 뭐, 이렇게 때부터만 들어라. 제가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전공, 교육하게 기, 돼야, 그 다음에 이제 전공에 이렇게 노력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한테늘 말씀드리는 게, 교육학은 저하고 1년만 해도, 지금 뒤에 얘기한 이 그지같은 무식이놈도 <laughs> 지금 자랑 되게 하고 갔잖아. 처음 붙었다고. 근데 아버지가 영어선생이요. 그러니까 1학년부터트레이닝 시킨 거야, 아버지가. 전공은 그국 선생 하려고, 선생님 하려고 영어를 하고 제 아버지가 선생님이니까 한 거야, 그냥. 내가 좀 아버지 어디 가신가? 관심 갖고 어디 가셨어? 뭘 관심 안 가. 아버지가 관심 안갖겠어 아들이 선생 한다는데. 그내 전공 한다는데. 그래도 뭐 하나라도 가르쳐 줘야지. 다 뭔가 이루어졌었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전공이 그만큼 중요해. 그러니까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육학 저만 그냥 믿고 그냥 몸은 되게 한 10월까지 가면 돼. 쓰게 다 돼. 그때 되면 때늘 얘기했잖아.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교육학 하는 만큼 교육학 진짜 교육학 이렇게 정성 들일 만큼 좀 전공 좀좀 정성 좀들이라 나는 정말 그 이상한 새끼지. 교육학 선생이 전공 열심히 하라고, 전 교육학이 열심히 하라고 하는데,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으니까 그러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에는 저는 저, 교육학 자신은 저 혼자. 만에 자신이 있으니까, 전공을 좀 많이 해라. 그래서 전공을 좀 많이 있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수업시간에 늘 말씀드립니다만, 내걸 퍼둬야 찬다고 말씀드렸었죠. 이제 조아리창 할 거예요. 조아리창 할거예 제가 하고 가지, 나쁜 새끼. 내가 그럼 수업 안 해도 돼아 뭐, 다음부터는 와갖고 내가 한, 한, 한 대목씩 내가 수업 좀 하라고 해야 되겠어. 아직 발력 안난것 같아. 그, 그, 수석 선생님도 발령이 안 났대. 너왜안 났니? 그랬더니 작년에 난 사람이 올해 났대요. 올해까지 다. 그렇다고 아직 못 났대요. 그랬대. 그래서 수석을 해서. 괜찮아. 너 수석했고. 중간발령이 더 좋은 거니까. 내가 그러고 말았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러니다 그러니까 내걸 자꾸 퍼주느냐니까. 그러니까 스터디는 내걸 퍼주지 않으면 스터디가 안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자꾸 그런 얘기는 계속 할 거예요. 자, 아까 제가 원래대로 돌아가면은 뭐냐면 결국은 미리 교육학을 미리 해놔야 정우할 수 있는 틈이 생겨. 결국은 합격은 전공 갖고 해 교육학에 무슨 영향을 줬겠어 아까 뭐 11점 12점 걔는 14점 15점 맞았다면 3점인데 3점이면 전공 한 문자 더 쓰면 3점이야 그렇잖아 그게 쓰기가 어렵잖아 그러니까는 교육학은 저랑 같이 공부하면 기본은 돼요 기본은 남들 맞는 만큼은 맞아 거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 더 맞는 애들은 거기에 특별한 탤런트가 있는 애고, 응? 18점, 19점 맞은 애들도 많아. 저한테 연락오는 애들도 있는데, 그 스터디원들 중에 이제 다음에 그, 아, 그 놈한테 내가 소주 근사하게 사야 되는데, 우리 이제 서브노트 나올 것도 얘네들 줘요. 그만들는거막다 뿌려. 같이 공부하는 거 막. 내가 보니까는 서로들 그래 막. 어 저한테 얼마나 물어보는지, 지네를 간것 같고 맨날 물어보려고 맨날 물어봐. 저 지겨워 죽겠어. 아주. 내 그만 물어봐, 이 새끼야. 내가 맨날 그랬는데. 그래도 합격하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감사한 일이지. 막 지겹긴 하지만, 선생님이 할줄수 있는 게그 밖에 없는데, 뭘 내가, 애들, 여러분들 하는데 그거 첨삭해주고 봐주는 게 내일 일이지. 못해. 내가 무슨 뭐 소주 사주는 게 내일이겠어. 나는 관계보다는 과업을 더 강조하는 사람이야. <laughs> 성취감 때문에. 아무튼 그런데, 음, 교육학을 미리 해놔야 전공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래서 전공에 매진할 수 있고 그래야 교육학과 전공이 같이 돼야 합격하는 것이지 둘 중에 하나만 잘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더라그말이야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18점 이상 맞고도 2차에 가서 떨어진 건 전공때문이죠 19점 맞고도 2차에 가서 떨어지면 그 전공때문에 전공 한 문제 때문에 19점, 교육학 19점 맞으면 1차는 붙어요 남들 12점, 13점, 15점, 18점, 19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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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9는 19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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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9 알겠죠? 그러니까 월달부터 가서는 제가 그렇게, 7월달부터는 제가 그런 말 해. 아까 그 진선생님 와서 얘기한, 거 처음 와서 얘기한, 거 처음. 교육학 그만하라고 그래. 수업 시간만 하라고 그래. 수업식만 해도 돼. 그래야 전공해서 붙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제가 얘기는 안 했지만, 음, 이제 오늘, 요번 주가 이제 끝이니까, 1월달. 지금 초수생들 말고 다시 재수하면서 지금 1월달 수업을 듣는 선생님들한테 나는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고 싶어. 기초부터 지금 제대로 잡아가는 게, 나중에 정보하는데 굉장히 크게 도움을 줄 거예요. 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왕자왕하고 있는 공부를 해야 되는 말에 언제부터 들어야 되면 이런 애들하고 아마 게임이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제 블로그에 합격자 발표하고 나서 얘기한 짧, 짧게 제 UCC 이렇게, 이렇게 찍어하고 올려놓은 거 보셨습니까? 거기에 제가 얘기를 하려다가. 아이 써놨다, 원고에 대충 써놨다. 가이 이거 하지 말자. 언뜻 생각하고 말하는데, 지금 재수업에 지금 듣고 있는, 재수를 제수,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예, 사실은 굉장히 박수를 내가 지금 보내고 있어요. 처음부터 지금 차곡차곡 해가고 있다면, 교육학은 분명히 완벽하게 될 거다. 그럼 후반기로 가면 전공에서 분명히 게임은 달라질 거다. 그러면은 합격과 불합격이 당나게 달라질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잘하고 계시니까 맞아 뭐 자꾸자꾸 와갖고 나도 얘기하고 싶어 나도 얘기하고 싶어 얘기하는데 무슨 뭐 그거 그만하라고 그랬는데 모르겠어 또뭐 이따가 또 온다 그러는데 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친아들 <laughs> <laughs> 얘기 못하고 난 수업도 못하고 뭐 조알이 작발을 해야 되는데 <laughs> 자 네, 테이프 좀 갈아주시죠